새중앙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점점 차가워지는 바깥 공기로 가을은 깊어가며 몸이 움츠러드는 겨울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끼는데요. 하지만 우리 새중앙교회 성도님들은 새생명축제 전교인 111 살리기 운동을 통해 주님의 사랑으로 따뜻하고 기쁨이 넘치는 2주간의 새생명축제 기간을 보냈습니다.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복음의 열정 하나만으로 기쁘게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순간을 함께할 수 있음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올해도 역시 새생명축제 전교인 111 살리기 운동을 통해 복음으로 가정을 살리고 지역이 회복되며 나라, 열방을 살리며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제 그 은혜 가득하고 기쁨의 순간들을 잠시나마 영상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행복을 느끼면서 매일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는데요. 이제는 그 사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축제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마음으로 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함께 한 마음으로 참여해야 되는 잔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저희 이곳에 살고 있어서 여기 많은 구역장들과 함께 새생명축제 기간에 같이 또 씨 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한 영혼이라도 새 생명 얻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참여했고요. 새생명 축제를 통하여 많은 이들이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로써 새생명축제 전교인 112 살리기 운동은 매짐을 하지만 이번 새생명축제 기간 동안 복음을 전하고 새 생명을 위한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통해 복음의 씨앗이 심겨져 귀한 열매가 맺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한없는 주님의 사랑과 평안으로 한 가족이 된 새가족 여러분, 이제 새중앙교회에서 행복하고 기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는 곁에서 항상 도울 것이고 함께 기도하며 기쁨, 슬픔을 나누고 영원한 구원의 길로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복음으로 한 가정, 한 지역을 살리고 한 나라를 품으며 열방을 살리는 새생명축제 전교인 112 살리기 운동. 이제 우리가 살아 숨쉬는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새생명축제는 계속해서 이어갈 것입니다. 주님의 지상명령, 가서 제자 삼으라. 우리는 끝까지 순종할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이
당신이
더 행복했으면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